세균은 없을까?
가습기만 보면 답답한 엄마들에게 가습까지 케어하자. 세균 걱정 줄여주는 초미세 항균 가습 케어스 공기청정기.
살균제 필요 없어요.
웅진 코웨이.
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모처럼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려 오 일 동안 계속 이어지던 강원 영동의 눈과 비도 그쳤는데요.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방이 맑은 하늘에 야외 활동하기 좋은 휴일이 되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더 떨어지면서 춥겠는데요. 내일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 영하의 아침을 맞이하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로 무려 오늘보다 오 도 가까이 떨어지겠고요. 특히 내일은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도 더 낮겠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눈과 비도 다 그치고 지금은 동해안 지방으로만 구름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하늘은 맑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춥겠습니다. 중부지방 맑은 하늘에 서울 영하 일 도에서 육 도, 춘천 영하 삼 도에서 육 도로 오늘보다 삼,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전남 서해안은 오전 한때 구름 많겠고 제주도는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전주 일 도에서 팔 도, 대구 사 도에서 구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도 모처럼 맑은 하늘을 보이겠고 낮 기온 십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현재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도 전해상의 물결이 높게 일다가 오후부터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당분간 구름만 흘러가다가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고요. 또 금요일에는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주 후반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는 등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
세균은 없을까?
가습기만 보면 답답한 엄마들에게 가습까지 케어하자. 세균 걱정 줄여주는 초미세 항균 가습 케어스 공기청정기.
살균제 필요 없어요.
웅진 코웨이.